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약대를 목표로 지금 온라인으로 OSSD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이미 하고 있는 일이 있어서 캐나다에 직접 가지 않고 TIA 온라인 과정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온라인 수업은 실제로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시험은 어떤 식으로 보는지, 제가 온라인 OSSD 시작 전에 궁금했던 부분들을 중심으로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우선 온라인 수업으로 한 과목을 끝내기 위한 과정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학교 온라인 스쿨 페이지에 업로드되어 있는 녹화 수업을 듣습니다. 수업 듣고 난 후 과제를 해야 하는데요. 유닛 하나당 열 개에서 열다섯 개의 과제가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과 시간 조율해서 온라인 일 대일 세션을 진행합니다. 한 과목당 최소 여덟 번은 필수예요. 이제 수업과 과제를 다 마치면 줌을 통해 라이브로 final test를 봅니다. 수업이나 과제를 끝낼 때마다 언제 얼마나 공부했는지 기록한 Time Log Sheet를 제출하면은 한 과목이 끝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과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젠 여러분이 궁금해할 세부적인 내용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최종 성적은 과제 점수 칠십 퍼센트와 final test 삼십 퍼센트로 계산돼요. 그리고 공부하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 시간 상관없이 메신저에 질문을 남기면 돼요. 시차 때문에 바로 답장이 안 올 수도 있지만 늦어도 다음 날까지는 꼭 답장이 옵니다. 일 대일 온라인 세션은 줌으로 진행되고 선생님이 메신저로 링크와 비밀번호를 보내주세요. 시간은 선생님과 직접 조율할 수 있어서 제 스케줄에 맞춰 유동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참, 세션 내용은 과목별로 달라요. 예를 들어 수학이나 과학은 개념을 설명해 주시는 수업 느낌이고 영어는 Q and A, 스피킹 연습 위주로 진행돼요. 마지막으로 final test도 줌으로 진행돼요. 일 대일 세션 하던 미팅룸에서 그대로 시험을 봅니다. 시험 시작 전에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걸 카메라로 보여드려야 하고요. 시험 보는 두 시간 동안은 카메라와 마이크를 켜둬야 합니다. 선생님이 화면에 문제를 띄워주면 문제를 푼 후 사진을 찍어서 단톡방에 바로바로 올리는 방식이에요. final test 시간도 두 시간이 생각보다 짧게 느껴지지만 평소에 과제를 충실히 해오셨다면 충분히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OSS 과정에 대해 고민 중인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